안녕하세요. 연화암 만신 정윤경입니다. 요즘 엄청 덥죠? 그리고 피서도 많이 가실 겁니다. 7월, 8월이 되면은 장마도 시작되지만 또 한 가지 또 피서도 시작되는 달이기도 해요. 피서 어디로 가세요? 산으로 가나요? 바다로 가나요? 대부분 뭐 바다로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이제 조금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은 거기가 어딥니까? 개울로 가고 계곡으로 가고 그러는 분들이 많이 있죠. 좋습니다. 뭐 더우니까 뭐 바다 가서 시원한 바다의 물을 담가서 몸도 뜨거웠던 몸도 식히고 좋죠. 근데 이거 아셔야 됩니다. 피서지에 특히나 바다나 강이나 그런데 귀신이 가장 많다는 거. 그리고 귀신 중에서 제일 무서운 귀신이 수살 귀신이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짧게 한 일례를 들어줄게요. 작년이었어요. 작년에 어느 이제 그때 8월이었어요. 양력 8월에 어느 이제 내담자가 오셨어요. 아들이 이제 휴가를 갔다는 거야. 피서를 갔는데 갑자기 이 아들이 이상해진 거야. 헛소리를 막 하고 몸은 막 식은땀이 나고 그 여름인데도 몸은 춥다 그러고 자꾸 헛소리하고 막 소리 지르고 회사에 가서도 일을 안 하고 그러는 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그리고 막 애는 아무것도 안 먹고 또 먹으려고 그러면 막 뭐 남들 한 끼, 세 끼 먹을 거 한꺼번에 다 먹고 그리고 막 소리 지르고 그리고 어느 땐 또 가만히 있고. 그래서 이 어머니가 이제 걱정이 돼서 여기저기 병원을 다 찾아갔는데 병원에서는 별다른 증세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어물어 이제 우리 이제 연화암을 찾아왔습니다. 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 이제 거기 강원도였어요. 강원도에 거기 피서를 갔다가 거기에서 따라들은 수살귀야. 여자 수살귀가 따라들은 거야. 그러니 당연히 내 정신이 아니겠죠. 애가 막 눈이 뒤집히고 막 헛소리에다가 너무 무서워지는 거야.
그래서 그때 보니까 수살귀가 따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처방을 하고 나서 지금은 이제 잘 생활하고 직장 생활도 잘하고 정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이처럼 피서지에 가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나 바다, 강은 더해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가족이나 아니면 이웃이 어디를 갔다 왔는데 그전하고 너무 생활이 다르고 말하는 게 다르고 행동이 달라. 그러면 얼른 이런 당집에 와서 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거 오래 두면 큰일 나요. 이제 빙이 돼버리죠. 그래서 여름에 가장 많이 점사를 보는 부분이 바로 귀신입니다. 여름에 귀신이 아주 득세예요. 그러니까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올 여름 잘 보내셔서 또 가을을 준비하는 그런 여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